그대 이제는 그런 말 하지 마. 우리 언제나 서로 사랑하지. 그래 이제는 눈물 흘리지 마. 그대 떠나면 나도 떠나가네. 백골 강원도 철원 백골부대 9마리 손 내려주고 지금 도착했습니다. 자, 운이 좋았던 게 뭐냐면은 강원도 포천에 딱 갔더니 처음에 충주선 문을 닫았어요. 근데 두 번째 충주선 문을 열었어요. 원래는 강원도 철원하고 그 포천은 충주선 24시 문 안 열어요. 근데 제가 두 번째 충주선 갔을 때는 충주소가 마침 문을 열었어요. 오픈. 근데 또 마침 또 눈이 안 와요. 눈도 적게 내리고 의정부 그 다음에 그 서울 들어서면서 또 온도가 높아졌어요. 바닥이 얼지 않았죠. 그래서 빨리 도착했어요. 퇴근 보고합니다. 백골.